이 무당의 눈에 좀 어떤 게 보이는지 대해서 질문을 드릴 건데, 일단 저희 일반인과는 좀 다르잖아요.
음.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그걸 영안이라고 그래.
네.
영안, 영을 눈을 보는데 영안이라고 그러는데,
그 선생님께서 조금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줄 수 있나요?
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무당이 맨날 귀신을 본다. 사기. 이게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다던가 아니면 영 점 일 초 쑥 지나가. 눈을 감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막 보일 때가 있어. 그것도 있고, 또 두 번째는 깜빡했는데 순간 딱 비쳐 딱 사라져. 필름처럼. 캐치를 하는 거야, 말 그대로. 근데 무당이 화장실 있고 길가 있고 심장마비로 죽지. 그 냄새, 무당들 귀신들 냄새가 있어. 무속인이 소리 듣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자, 소리 그리고 필름처럼 하경으로 보는 경우가 있고, 냄새를 맡는 경우가 있고, 머릿속에 탁 뜨는 경우가 있어. 종류는 여러 가지야. 다 무속인만 주특기가 있는데, 무당이 맨날 보는 거는 귀신 본다는 건 사기야. 말도 안 되는 거고, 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내가 다 선생님 물어봤어. 진짜 물어봤는데 한 얘기 뭐냐면, 어떤 선생님은 두 번, 세 번 보고, 한 번 보고, 다섯 번 보고, 네 번 보고 다 그래. 몇십 년 된 사람도. 그래서 이게 맨날 본다는 건 볼 수는 있는데 영 점 일 초밖에 안 돼. 이건 있어요. 근데 눈을 감고 있잖아요. 막 스쳐 지나가 막 비쳐. 그건 내가 이해를 하겠어요. 눈을 보는데 딱 떴는데 내가 정확히 본다. 몇 번 며칠 동안 계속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그려지는 것도 있겠죠. 그래서 좀 자기가 좀 상상을 해가지고 보면 하는 거지 않을까.
여기 이제 손님이 여러 명이 많은 분들이 오시잖아요.
음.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이 사람 말고 다른 게 보이는 것도 있어요?
봐. 그때 며칠 전에 촬영했을 때 내가 쟤 뭐 때문에 왔다 그랬지 분명.
네. 네.
맞췄지?
네, 맞아요, 맞아요.
그치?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네.
간단하지? 쟤 뭐 때문에 왔다? 딱 보면 머릿속에 탁 떠버려. 이해했죠? 말했잖아. 쟤 이동수 때문에 왔어? 근데 이동수 때문에 왔잖아. 그래 말했잖아. 왔는데 직업, 직업 보이고 이동수 때문에 왔어. 맞췄잖아. 근데 말했잖아.
맞아요.
내가 말했잖아. 내가 그랬잖아. 아까 전 보기 전에 같이 있었잖아. 촬영하다가 멈췄으니까. 내가 그랬잖아. 쟤 뭐 때문에 왔어? 나갈 때 한번 들어봐라. 그랬지 내가. 얘기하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움직일게. 들었잖아.
맞아요. 신기해.
그렇게 보는 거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중요한 거는 이게 나도 모르게 꿈으로 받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딱 오자마자 갑자기 두 번째 갑자기 못 때문에 바바박 들 때가 있다.
그 옛날에 점집에 가게 되면 어깨 위에 뭐, 뭐 동자신이 앉아있다, 뭐 귀신이 씌어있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래. 난 좀 보고 싶네.
그런 게 있을까요?
그런 경우도 있어. 그런 경우도 있는데 다는 믿지 마. 점집 가가지고. 내가 얼마 전에도 나한테 점 본 사람이 외국인 사람이 있는데 내가 연락이 안 돼가지고 딴 데 점 본 사람이 딴 데 점 본 데가 있는 거야.
네.
근데 사람이 대부분이 그냥 무속인들 보면은 뭐 겁주고 막 대출 받게 해가지고 막 겁주고 협박하잖아. 내가 그랬어. 안 죽으면 어떡할 건데? 전화번호 줘봐. 그래서 내가 누구라 얘기를 안 하게 했는데 내가 얘기해가지고 내가 사과를 받아냈어요. 그런 경우도 있어. 나는 돈 환불 받은 적도 있고 환불 받게 해준 사람도 있고, 환불 내가 몇 명 받게 해줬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아있어. 그래서 겁박주고 협박주는 거는 다 믿지는 말아라.
나 솔직히 하고 싶은 얘기야. 근데 사람이 와가지고 대출 연결해 사채 연결해 어떻게 생각해?
아, 그 무속인이요?
네.
연결해줘요?
어느 아줌마도 얼마 전에 한 한 개월인가 나한테 두 번이나 세 번 하는데 이런 식으로 당한 거야. 내가 이렇게 시켰어. 연락 안 오잖아. 나는 그 법에 달라고 내가 어느 정도 무슨 게 내가 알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앉아 있어갖고 돈은 못 받았지만 어쨌든 간에 연락이 안 하잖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내가 시켰어. 내가. 내가 누구라 얘기를 안 하겠는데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 한 번을 받아주고 두 번째는 말도 안 되는 내가 통화도 해보고 또 두 번째 사과를 받아주고 또 두 번째는 쉽게 해가지고 빗겨나는 경우도 있고. 그게 말했잖아. 가끔 가다 보면 점점 필요할 때가 있고 내가 방법을 내가 매면 그거를 사람이라 여기 왔을 때는 해결책을 얻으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대출을 얻어주고 또 귀신 맨날 본다 그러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맨날 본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더 드리면, 정말 운이 좋은 사람 이 딱 봤을 때 뭐 후광 이런 게 있어요?
네. 어, 있어.
오.
있어. 어떤 사람은 맨 처음부터 뭐 활동가 대박 나는 사람이 있어. 봤지?
네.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어떤 걸 사람이 운이 바뀌려면 내 스스로 바꿔내야 되고 내가 안 되는 건 쉽게 내가 날 놀 때 내려놔야 된다. 안 되면 딴 걸 바꿔치겠나. 그걸 내 고집 들어가면 똑같아. 운은. 운은 바뀐다. 다 물어보셨어요?
저는 후광 이런 게 없죠, 선생님.
뭐야? 시끄럽고. <laughs> 다 찍었지? 들어가세요.
네.